안녕하세요. 나 유튜버의 연호입니다. 자, 제가 오늘 게임을 할 게 아니야. 자, 오늘 제가 올리지 못한 편집한 동영상을 보여주겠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편집한 동영상을 제가 동영상을 편집을 했거든요. 근데 올리는 법을 몰라가지고 이걸 올릴 거예요. 잠깐만요. 어딨냐? 아, 맞다. 자, 함께 보시죠. 안녕하세요. 나의 유튜버의 연호입니다. 자, 제가 오늘 유튜브 참 진짜 아 진짜 내가 유튜브를 하고 싶어서 죽는 줄 알았어요, 진짜. 그래서 제가 mobizen을 가서 이렇게 유튜브를 해봤습니다. 와! 앞으로도 이렇게 할 거예요.
제가 아직 어떻게 생겼 모르죠?
얼굴 공개하겠습니다. 네! <laughs> 이렇게 생겼어요. 음, 음, 네. 잠깐 쿠키 해야지. 자, 오늘 할 게임은요, 카트라이더 러쉬 플러스. 제가 아직 이거 핸드폰을 새로 샀거든요. 핸드폰을 새로 사서 아직 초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댓글까지 달아주면 큰 힘을 내서 더 열심히 불사지가 제가 뭐 또 게임 해보자고 하는 거 있으면 댓글로 달아주시고. 뭐 이게 뭐야? 우와, 우와, 대박. 우와. 아, 끝났구나. 네. 고마워. 어, 카레 뜨거운데. 자, 시나리오 모드가 전개됐습니다. 와, 카레 진짜 질린다. 어. 자, 갑니다. 자, 갑니다. 카트라이더. 붕붕. 뚜뚜, 뚜뚜, 뚜뚜.
야, 네가 이거 할래, 이거 할래.
이거. 아, 왜 하필이면 이거야? 이거 누가 있어?
내가.
야, 이. 아, 왜 이걸로 해?
바꾸.
오케이. 바꾸지 뭐.
하트 마치 책이 있어.
마트 책이 없어, 씨.
아, 걷기 힘들어.
이차.
어떡하지?
뚜뚜, 뚜뚜, 뚜뚜. 와, 겁나 못해. 따따.
그래도 겁나
살짝 꺾어주고 슈트립 끄기. 오케이, 로드마니 너 나한테 끝장났어 이제. 어? 너 따끔하게 혼내. 어. 여러분 안녕. 반가 만나서 반가워요. 에너지 크리스탈 찾았는지 궁금해. 사실 찾기 했는데 가짜였어요. 속상하긴 하지만 어쩔 수 없지 뭐. 점점. 다른 방법을 찾아야겠어요. 와, 도전 성공! 미션 쾅쾅! 아니, 도전 쾅쾅! 어, 얘가 왜 족갈래 했지 방금? 아니, 내가 계속.
내줄 줄 알았어? 그래도 진짜가 어디 있는지 알아? 찾으러 다니는 게 너무 억울해. 소중한 것일수록 품고 있기 어려운 법이지.
잠깐만. 이게 완숙 같아.
우리끼리 이렇게 다툴 때가 아니야. 로드마니가 나타났다는 곳부터 가보자.
자, 이거 잠깐만 여기다 놓을게.
뜨거워? One, two, three, four! 갑니다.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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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서지!
조용해.
유튜브 찍. 자, 갑니다. 슈! 자, 저 번개 피해 주시고, 커브해 주시고, 자, 부스터, 부스! 자, 갑니다. 오. 오케이, 부스터 죽으시고, 한번, 아!
어, 완숙. 야, 이거 봐봐.
누나가 잘라봐. 간드, 부스터,
이것도 완숙이야.
오케이. 갑니다. 브레이크. 오케이. 오케이. 성공. 와, 아, 미션. 아, 도전. 쾅쾅. 이겼습니다. 자, 신. 아니, 뭐. 어, 어쩌라고. 와, 김치. 음, 요랑맹. 땡. 와, 완전 못하죠, 저. 와, 완전 못하네, 나. 나 왜 이렇게 못하냐?
카드나 봐, 돈이나 봐. 그거 뭐 거방 가면 없어 저거.
그래, 아빠 돈 없어.
가방.
그래, 아빠 돈 없어. 연동 부탁! 끌기. 카드 끌기. 싹싹 긁어내야지. 안 돼!
아, 다 빨리 끝내라.
나, 삼이 무서워. 음, 음. 잠깐, 잠깐.
다 없어? 다 하고 있어? 하고 있다고?
와! 어디?
지금 많이 씻고 그랬어. 호랑이 맛있냐고.
부자, 부자, 부자. 쭉 끌기. 드리프트. 안 돼! 주차 완료. 으아! 으아! 자, 드리프트 해주시고. 아싸! 일 등. 음, 음. 지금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아, 맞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딸랑딸랑 보내주세요. 안녕! 자, 잘 보셨나요? 자, 앞으로도 이렇게 할 거니까 바깥쪽에 화면이 좀 부, 어, 불편해도 좀 참아주세요. 그럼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꾹꾹 눌러주시고 그럼 안녕!